아!
계시나요? 아, 너무 달다, 로키야.
<laughs> 아, 까비.
고마워. 아, 뒤졌다. 아씨, 까비. 음. 나 여잔데 나랑 커플할 사람 있어요? 아니, 나 여잔데 커플할 사람 있냐고요? 나 여잔데, 어? 나 여잔데 커플할 사람 있어요? 여잔데 커플 있냐고! 아, 있다. 아, 열받네. 재수없는데? 고독사 개빡세네. 아니, 커플들이 솔로 죽인다고. 아이, 거지 같아서 정말 배그 못 타먹겠네. 어, 크리스마스 때 두 명이니까 좋냐? 어, 나 오늘 좀 속상해서 아무것도 못하겠네, 그냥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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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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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야, 남자야, 여자야. 안 돼!
미안, 나 여자야.
여자였어!
미안하, 미안. 나 여자야.
괜찮아.
나도 남자를 찾고 있는데.
왜 남자지 않았니, 언니?
아, 너도 왜 남자가 아니냐.
그러게.
야. 아이!
아이씨.
아, 짜증나!
잡아 잡아 잡아.
아, 고독사, 씨바꺼.
오. 어, 주변에 한 팀 있는데 저기는 완전 다른 데서 내리고 있거든요.
파밍하고 커리 쪽으로 런 칠게요.
네.
네.
조금만 먹고.
어, 어.
오케이. 아이고, 담비님이 왜 여기 있어? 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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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요.
빨리 빨리 도망쳐.
여긴 아니야. 여긴 지옥이야. 뒤로 빼서 저 살려주세요.
응.
아,
아.
알려주십시오.
일단 일단 멈춰 계세요. 아, 아.
리파님, 튈까요?
뛰세요.
티티티티 티티 티.
뛰세요, 뛰세요, 얼른.
살릴 수 없는 거예요?
네네, 살릴 수 없습니다, 이분들.
여기는 안타깝게도
어, 이쪽으로 이쪽으로. 저 있던 집 다시 돌아가자. <laughs>
<laughs> 어, 어떡해요. 우리
아우.
녹아버렸어요.
어떡해.
이제 두 분이서 이제 열심히 살아주셔야 됩니다.
아, 공주님, 아, flare gun 있는데 저희 그냥 화끈하게 놀까요? 아니면 존버할까요?
우리 최대한 살아보자. 자기장 타고 넘어가야 하나?
어, 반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반으로 가시죠.
오오오.
와! 뒤로, 뒤에서 쏴, 뒤에서 쐈어, 뒤에서 쐈어.
그러니까 뒤에서 뒤에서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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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잠깐만, 저기 시방패. 어, 씨, 미친. 어?
릴파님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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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파님이랑 만났는데!
아유.
어,
너가 그렇게 말하니까 이번엔 그렇게 될 것 같잖아.
리파님 어디 가실 거예요? 저희, 저희 다시 만나야죠.
어, 모르 모르겠어요. <laughs> 저 어디로 갈지.
이래서
<laughs>
<laughs> 리파님, 저,
그 순위에 죽었대.
저 근데 이기고 싶은데.
저도 이기고 싶어요. 나 여잔데 같이 가자. 여자예요?
헐!
어? 어?
안녕하세요.
누, 어?
어, 어, 집 여자다.
야, 최은채다!
안녕하세요. 저 은채라고 해요.
야, 최은채다!
어?
나 빈스야.
너 누군데? 아, 빈스야, 가자.
오케이, 나 너 따라할게, 그냥.
아, 내가 앞장설게.
어? 어? 여기야?
아니야, 아니야, 더 가야 돼.
오케이. 나 은채만 믿어. 여기야?
여기야. 어.
은채야!
어, 나 죽었어. 야, 지붕에 사람 있어!
남자야, 여자야! 여자야, 남자야! 아, 아파. 미쳤나봐. 남잔가 보다. 누구 은채인데. 아, 결국에 또 다시 가야 돼. 아, 미친. 너무 아파. 미쳤나봐.
아이고 씨.
아, 님 여자예요, 남자예요? 아, 뭐 물어볼 수나 있나? 그냥 쏠 준비하고 있는데. 아, 여자 만나기 개어렵네 진짜.
어, 왔잖아. 언제부터 있었다. <coughs> 아, 빈스 왔다, 빈스. 아, 빈스 언제 혼자 기어왔어 여기.
왁굳형 미안! 아, 뒤에서 왜 쏘니? 어, 누구야? 총이 안 쏘지는데?
Shotgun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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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otgun!
Shotgun?
Shotgun! Shotgun!
Shotgun 보는 기능이 shotgun 말고 뭐 다른 거 없나?
Shotgun! Shotgun! Shotgun!
<laughs>
Shotgun! Shotgun!
아, 또.
Shotgun!
Shotgun 가자!
Shotgun!
Shotgun! 출동해, shotgun!
Shotgun! Shotgun! Shotgun!
Shotgun! 어, 어.
Shotgun! Shotgun!
아주 좋구만, shotgun. 왜 울어, 샷건아? 샷건아, 후회하니?
Shotgun! Shotgun! Shotgun!
야, 이거 기름 없다.
Shotgun!
어, 이거 먹자.
Shotgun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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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otgun!
튀자, 튀자. 어, 어.
어, shotgun!
샷건이가 죽었어. 샷건아.
로보 로보 로보!
샷건아, 복수해줄게. 로보모는 필요 없어. 자, 아름다운 레이디 한번 나와주실래요? 자, 누구실까요? 와, 쉽지 않네. 어디서 쏘는 걸까? 야, 연사총 좀 에바지. 야, 너 남자지? 무슨 문이야?
연병, 연병, 연병.
탈래 말래? 안 타면 죽어.
어, 연병.
어, 연병 타, 연병. 연병이는 무슨 뭘까?
연병, 연병, 연병.
연병이는 연병밖에 못 타. 화염병. 아, 우리 연병이 살 수 있을까?
연병. 연병.
나 방금 샷건문을 죽여버렸거든.
연병.
<laughs> 괜찮을까 우리? 연병아, 화염병 던져!
연병, 연병, 연병.
염병 염병 염병. 어, 염병 염병. 염병 염병.
아, 이거 뽀링거리다.
염병 염병.
도망가자.
염병.
아, 이거 뽀링거리다. 아, 미친! 뽀링걸 왜 봐요?
연병몬 타!
봐요!
염병
연병몬 타!
와.
연병몬 타!
염병 염병 염 염병.
아, 가자, 연병몬.
야, 연병년, 너 끝까지 사나 보자.
난 내 뜻이 아니었어. 이게 차가
아, 도망쳤어야 했어. 링걸, 아, 두 번째에서 목소리 듣니까 링걸인 걸 알았어.